6과 쇼핑 대화 1.
어서 오세요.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세요?
컴퓨터 좀 사려고 하는데요.
데스크톱하고 노트북 중에서 어떤 것을 보여드릴까요?
집에서 쓸 거니까 데스크톱이 좋겠어요.
알겠습니다. 그런데 손님, 요즘은 집에서도 노트북을 많이 사용하세요. 이동이 간편해서 방, 거실 어디에서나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특별 할인을 하고 있어서 저렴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.
그래요? 그럼 둘 다 보여주세요. 대화 2.
저건 색깔이 너무 화려할까요?
어머니께 드릴 선물이라면 이 색깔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럼 이걸로 포장해 주세요. 그런데 혹시 어머니가 보시고 색깔을 마음에 들어 하지 않으시면 교환할 수 있어요?
네, 일주일 이내에 오시면 교환이 가능합니다. 교환하러 오실 때는 반드시 영수증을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.
어머니가 다른 도시에서 사시는데 꼭 여기에 와서 교환해야 해요?
아닙니다. 다른 도시에 있는 백화점에 가셔도 교환이 가능합니다.